치루는 항문샘의 염증으로 항문관 안쪽과 항문 바깥의 피부 사이에 터널이 생겨 바깥쪽 구멍을 통해 분비물이 나오는 질환입니다. 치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치루의 종류. 단순 치루는 피부 가까운 곳에 치루길이 하나 형성된 경우를 말하며, 복잡 치루는 치루가 길거나 깊고 길이 여러 갈래로 형성된 경우를 말합니다. 치루의 치료. 치루는 꼭 수술이 필요합니다. 단순 치루의 경우 치루절개술. 치루관이 단순할 때 사용하는 수술 방법으로 외구에서 내구까지 한 침자를 통과시켜 치루관을 절개하여 노출시키는 방법입니다. 괄약근 절제 범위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치루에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 치루의 경우 시톤술. 복잡 치루는 치루절제술로 수술하면 괄약근 손상이 심해져 변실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톤이라는 부드러운 줄로 치루길을 묶어놓는 시톤술을 활용합니다. 줄을 조여 놓으면 서서히 괄약근이 잘리고 이미 잘린 부분은 다시 붙게 되어 괄약근 손상이 적습니다. 리프트 수술. 리프트 수술은 항문의 안쪽 괄약근과 바깥쪽 괄약근 사이로 들어가서 염증이 생기는 치루관을 결찰하여 더 이상 염증이 퍼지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괄약근 손상이 적은 수술법입니다. 이렇게 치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